안녕하세요. 홍콩 프레미아 티엔씨의 박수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홍콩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도 개인소득세 신규 공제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홍콩 세무국에서 조례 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로 이천이십이 이십삼 과세연도부터 개인소득세 납세자는 홍콩 내 적격한 주택을 임차한 임대료에 대해 최대 십만 홍콩 달러까지 세액공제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홍콩 내에서 주거 공간을 매입하여 발생한 주택담보대출 이자에 대해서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매입과 더불어 임차를 하고 있는 납세자 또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우선 여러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데 아래에서 각 조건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홍콩에 임차한 부동산에 납세자가 실거주를 하셔야 합니다. 거주 이외의 목적으로 지정된 부동산 혹은 리스 계약의 경우에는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납세자 또는 배우자가 홍콩 내의 다른 부동산의 실질적 소유자가 아니어야 합니다. 임차를 한 부동산의 임대인이 납세자와 가족관계인 경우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납세자 또는 납세자의 배우자가 고용주로부터 거주 지원을 받지 않는 상황이어야 하며 정부 임대주택의 세입자인 경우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임차료는 납세자 또는 납세자의 배우자가 직접 납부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홍콩 내 부동산 임대차 계약은 인지세 조례에 따라 수입인지가 날인되어 있어야 하며 본인 혹은 같이 거주하는 배우자의 명의로 계약을 체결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대차 계약하에 체결된 임대 계약에만 세액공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임대차 만기 전에 해당 부동산을 매입하기로 약속하고 임대기간 동안 지급한 임차료를 매입 가격에서 공제하는 임차 만기 매입 방식에 의해 체결한 임대계약은 세액공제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홍콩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도 개인소득세 신규 공제 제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